폐 건강 망가뜨리는 이 음식 당장 끊으세요. 숨쉬기가 예전 같지 않고 자꾸 가쁜 느낌 드시나요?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. 우리가 무심코 먹은 이 음식들이 소리 없이 우리 폐를 망가뜨리고 있을지 모르거든요. 콕 집어드리는 폐 건강에 최악인 음식 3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가공육입니다. 햄, 소시지, 베이컨, 짭짤하고 맛있어서 밥 반찬으로 자주 드시죠. 그런데 이 가공육을 만들 때 색을 내고 보관 기간을 늘리려고 아질산염이라는 걸 넣습니다. 이게 우리 폐에 들어가면 염증을 일으키고 스트레스를 줘서 폐 기능을 뚝 떨어뜨립니다. 실제로 가공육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만성 폐 질환에 걸릴 위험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가급적 생고기를 직접 조리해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가당 음료입니다. 설탕이 듬뿍 든 탄산음료나 달달한 믹스커피, 시중에 파는 과일 주스가 여기 해당하는데요. 너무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폐 기관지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. 특히 일주일에 탄산음료를 5잔 이상 마시는 성인은 기관지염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하니 이제 시원한 음료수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? 세 번째는 의외일 수 있는데 바로 짠 음식입니다. 소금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물이 고이면서 붓게 되죠. 이 과정에서 폐 주변에도 압력이 가해져서 숨쉬기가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천식이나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짠 음식을 먹으면 증상이 더 심해지곤 합니다. 국물 요리 드실 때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간은 조금 심심하게 하시는 게 폐가 편안하게 숨 쉬는 길입니다. 자, 정리해볼까요? 폐 건강을 위해서 햄과 소시지, 설탕 음료, 짠 국물 이 세 가지만 줄여도 숨길이 훨씬 시원해지실 거예요. 시니어님들, 오늘부터 식탁 위에 초록색 잎채소나 토마토 같은 건강한 음식 하나 더 올려보시면 어떨까요? 폐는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참 힘든 곳이니까요. 지금부터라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함께 건강한 노후 만들어가요.